안녕하세요. 순수물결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laughs> 이제 도덕경을 마무리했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제 또 여러분과 제가 나 도를 가지고 제가 하늘 가는 길을 저 나름대로 알고 있는 나도를 가지고 또 한번 재밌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무엇을 가지고 나누고자 하면은요, 조화예요. 조화롭다 할 때 조화. 이 조화가 얼마나 크고 완전한 단어인지를 제가 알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이나 저 존재하고 있는 모든 만물들이 지금 어떻게 해서 생겨났고 지금 존재하고 있을까요? 조화 때문에 우리가 존재하고 있어요. 무슨 조화요? 누가 조화를 부렸을까요? 하늘 아버지가 조화를 부렸죠. 어떤 조화요? 지을 조에 될 화, 그 조화. 이 조화라는 이 말뜻은요, 만물을 창조하고 기르는 대자연의 이치라고 사전에서도 정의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이치에 만들어진 자연 만물을 조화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하늘아버지를 창조주라고 하죠. 창조주보다 더 큰 게 어떤 단어예요? 조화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늘아버지는 조화주거든요. 창조뿐만이 아니라 그 창조한 것을 기르고 양육하고 더 크게 성장시키고 완성시키는 일까지 하시는 것이 조화주 하늘아버지다라는 거죠. 그러면은요, 그런 하늘아버지의 조화로 생겨난 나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조화롭게 살아야죠. 어떤 조화요? 조절할 조자, 화할 화자예요, 여러분. 서로 잘 어울리는 게 또 조화인 것이죠. 조화로 생겨난 나는 조화롭게 살아야 된다. 어떤 조화요? 또 다른 말로 하면 하모니요, 여러분. 앙상블이요. 호흡을 맞추다 호흡을 맞추면서요. 또 뭐죠? 매치가 잘 돼야죠. 통일성이죠. 이런 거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만 대자연의 이치와 원리에 순응하기 때문에 내 삶이 아주 부드럽게 물 흐르듯이 순조롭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왜 이 조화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까요? 제가요, 사랑이랑 자비는 어떻게 내가 실천해야 할까? 내가 이번 마지막 생에서 제가 완성하고 가야 할 것이 하늘에서는 저에게 사랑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그렇게 사랑이 넘쳐나는 것 같진 않지만 또 그렇게 아주 부족한 사람이 아닌 것 같이 저는 느꼈거든요. 그리고 그러면 내가 사랑이 부족하다는데 뭐 도대체 어떤 사랑이 부족한 거야? 나는 이 사랑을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늘 이것이 저희 그 내면에 존재하고 있어요. 완벽하게 클리어하게 해결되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도덕경 여러분과 나눔하는 어느 날 제가 산길을 걷는데 이 조화가 떠올랐어요. 어떻게 떠올랐냐고요? 여러분, 이 우주를 감싸고 있는 유일한 법칙이 있죠. 이 우주가 순환될 수 있고 순조롭게 지금도 굴러가는 그 감싸는 유일한 법칙을 기독교에서는 무엇라고 해요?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하죠? 사랑이라고 하죠. 불교에서는 자비라고 하죠. 이것이 떠오르면서 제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일까라고 했는데 그때 제 머리를 탁 치고 제 본영을 울컥하게 하면서 올라오는 게 있었어요. 아, 이것이 사랑이네. 이렇지 않으면 이것은 사랑이 완성된 것이 아니고 반쪽이네 라는 것이 올랐거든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저 이 순수 물결의 앞강을 쭉 들어보시면 제가 젊은 날의 삶의 목적이 효도였었다라고 아마 한 어떠한 그 강의 내용이 있을 거예요. 저는 그랬거든요. 정말 이 어려서부터 부모님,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면서 또 제가 아주 많이 사랑을 느낀 것이 저희 어머니 동생 이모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엄청 컸어요. 저희 정서에 제가 사랑이라는 것에 저를 느끼게 해준 그 분들이요. 저는 어머니가 됐든 아버지가 됐든 이모가 되었든 그분들이 저에게 주는 비물질적인 사랑, 이것은 차고 넘쳤어요. 근데 시골 출신인 제가 시골에서 엄마, 아버지, 이모가 저에게 그 많은 비물질적인 보이지 않는 사랑을 넘치도록 주셨지만 그분들에게서 저는 뭘, 무엇을 느꼈는지 알아요? 환경적으로 나를 다해주지 못하는 안타까움.
돈이 됐든 아니면 제가 생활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재벌, 재벌집 아들처럼 어느 부잣집 아들처럼 그렇게 다 해주지 못하시는 그 안타까움, 그 사랑을 제가 느꼈거든요. 그러면서 제한테서 올라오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저는 어마어마한 안타까움이 있었어요. 그런 사랑에 내가 무엇으로 보답하고 싶고 무언가 내가 그 감사하다는 것을 표시하고 싶었지만 어떤 것으로 표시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 안타까움, 그런 간절함. 그래서 제가 결심한 게 뭐예요? 나는 이 다음에 내가 어른이 돼서 돈 벌고 여유가 생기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나에게 사랑을 주신 분들에게 보답을 하리라, 효도를 하리라. 이것이 나의 인생의 목적이었군요. 목적이었거든요. 그때 그걸 느꼈어요, 여러분. 아, 사랑이라는 것은, 자비라는 것은 내가 일방적으로 했다고 해서 그것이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 자비라 할 수 있을까? 진정이라는 사랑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진정한 사랑과 자비라는 것은 내가 어떤 것을 주었을 때 그것을 받은 자가 그런 안타깝고 간절하고 그런 또 다른 사랑을 나에게 주고 싶어 할 때, 그것이 서로 오고 갔을 때, 수수작용이 일어났을 때, 주고받는 수수작용이 일어났을 때, 호환이 되었을 때, 순환이 되었을 때요, 여러분. 내가 준 사랑이 가서 무한대의 형상처럼 오고 가서 무한히 큰 에너지로 확장되고 팽창될 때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구나. 이것이 진정한 자비이구나. 여러분. 요즘 여러분 영성 공부하는 단체에서나 또는 마음 공부하는 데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해요? 홍익이념으로 살아야 한다. 이웃을 내가 어떻게 위할 것이며 이 사회를 내가 어떻게 위할 것이며 국가, 인류, 이 초록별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염두에 두고 그렇게 사랑, 살아가는 것이 사랑이다, 자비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봉사도 하고 뭐예요? 여러 가지 기부도 하고 또는 내가 자선단체에 가서 무엇을 한다라고 하지만 진정 우리가 여기서 봐야 할 것은 나는 그렇게 했지만 상대가 정말 내가 준 사랑과 자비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베품이라고 할까요? 내가 얘기하는 것은 그러한 자비와 사랑을 통해서 과연 진, 진정 그들이 그 고마움과 그 감사함과 뭔가 되돌리고 싶은 그런 에너지를 과연 나는 느꼈느냐는 거죠, 여러분. 그것을 느끼지 않았다는 것은 짝사랑이잖아요. 짝사랑이 사랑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반쪽짜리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느낀 거예요. 아, 진정한 사랑과 진정한 자비는 조화를 이루었을 때 이것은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구나. 하늘아버지처럼 내가 창조해놓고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다 성장하고 완성될 때까지 지켜보는 거죠. 어쩌면은요, 여러분, 저는 또 오늘 이것을 느꼈어요. 하늘아버지의 사랑이 그토록 절대적이고 무한히 크고 끝이 없다 하지만 하늘아버지 사랑은 언제 완성이 된다? 내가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하늘아버지 그 사랑에 화답할 때 하늘아버지의 사랑 또한 완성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늘아버지 대자연 대우주는요, 나를 만들어 놓고 내가 완성돼서 원시반본할 때까지 지금 지켜보고 기다려보고 사랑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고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거거든요. 단지 하늘아버지 사랑, 그 조화는 인간의 사랑과 다른 점이 있어요. 인간은요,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사랑도요, 끝없이 무한히 안 가요. 다른 사랑보다는 그래도 순수하고 절대적으로 흐르지만 어느 순간에 이게 돌아오는 게 없이 단절되면요, 인간의 사랑은 어느 순간에 정지해버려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멈추잖아요. 아니면 그 사랑이 점점 작아지든가. 그러나 하늘아버지의 사랑은 처음과 끝이 같아요. 내가 화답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내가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그 사랑이 하늘아버지 사랑과 물질로 와 있는 나 인간의 사랑과 다르다. 이것을 오늘 느낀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얼마나 모순적인가요, 여러분?
굉장히 중첩돼 있죠. 모순군이. 어떻게 모순이 중첩돼 있어요? 이 모순은요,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중성격, 삼중성격, 다중성격, 뭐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잖아요. 음과 양, 모순과 모순 속에서 진화 발전하잖아요. 이것은 왜 그러냐면은요, 자연, 대우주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과학적으로 보면 양자 물리학에서요. 양자역에서 전자가 어떻게 운동해요? 보통은 파동으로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가 관찰자인 내가 보면 갑자기 입자로 변해버리잖아요. 마치 인간 세상에서 보면 간신처럼요. 이렇게 이중성, 이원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나 뭐요? 이것을 과연 입자의 이중성을 가지고 우리가 이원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서 완전한 일체거든요. 완전한 조화를 이루잖아요. 전자라는 것은. 그래서 이원성이나 비이원성이다. 하다못해 천부경에서 여러분, 일시무실 일종무중일이요. 있으면서도 없다고 하고 없다면서 하면서도 있다고 해요. 시작이 있다고 하면서 생겨났으나 시작도 없고 생겨난 것도 없다고 하거든요. 이것이 여러분 보면은 천부경이 하늘아버지의 근본적인 말씀이라고 했는데 이것이 얼마나 세상적인 시각에서 보면 모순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대우주 대자연은 그 모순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거든요. 이것에 속으면 안 된다는 거죠. 마치 또 뭐예요, 여러분? 이 대우주는 뭐라고 했죠? 물이라고 했죠. 그러면 대우주의 물, 물 속에 여러분 이 별들이요, 동동동 떠있는 은하계이며 별이며 항성이며 행성들이요, 수성, 화성, 지구, 목성, 토성, 명왕성, 해, 달, 이러한 모든 것들은 마치 무엇인가요? 물속에 떠있는 동그란 얼음덩어리예요, 여러분. 근데 뭐예요, 이것이? 왜 이 얼음덩어리들이 서로 충돌하지 않고 항상 제자리에서 자전도 하고 공전도 하면서 서로의 위치를 지키고 있을까요? 대자연의 원리와 이치와 법칙과 공식 안에 이것들이 존재하고 있을까요?
이럴 수 있는 것이 서로 조화거든요, 여러분. 우리 이 천지창조가 왜 일어났냐 하면은요, 다시 한번 근본으로 돌아가서 여러분에게요, 하늘의 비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진짜로 왜 이 천지창조가 일어났고 내가 지구에 와 있을까요, 여러분? 조화롭게 만들기 위해서 하늘아버지는 재작업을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는 천지창조가 일어나서 내가 인간으로 삼십 퍼센트로 오기 전에 나의 본영 본존재가 삼십 퍼센트로 떨어져 나오기 전에 나는 천상에서 무엇이었다고 했어요? 다 신이었다라고 했죠. 천상에 있을 때요, 우리는 신이었어요. 그러나 천상 또한 지금 인간 세상과 같이 다 신이었지만 품계가 있었어요. 높고 낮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낮은 위치에 있는 신들이 인간 세상으로 얘기하면 스트라이크를 일으켰어요. 그, 그것을 부정의 물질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정의 물질의 그 에너지, 탁한 그런 에너지가 이 깨끗한 우리들에게 침투를 해서 얼룩져서 우리가 탁해졌거든요. 그것이 원인이었어요, 여러분. 불균형, 균등하지 못한 것, 그래서 조화롭지 못해서 생겨난 것이 우리가 멍이 들고 때가 타고 병이 들어서 이 지상에 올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아버지가 목표로 하시는 최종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대우주의 완성, 대자연의 완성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신들을요, 아주 평등하게 만드는 거예요. 신들이 품계가 차이가 있었잖아요. 이 차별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똑같이 인간이라는 이 탈을 씌워서 여기에 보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무엇을 했죠, 여러분? 물질 문명 시대의 선천 시대에 우리의 영적인 진화 발전, 육혼적인 진화 발전, 육신의 진화 발전을 쭉 올리면서 하신 것이 뭐예요? 우리를 평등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단적으로 보면 뭐예요? 현대 사회에서는 옛날에 있었던 신분, 계급의 이런 것들이 다 거의 다 없어졌죠. 평등화됐죠. 나라와 나라 사이에도 그 빈부격차, 아니면 문화적인 격차, 여러적인 영적인 격차도 점점 줄여놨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아주 평등한 원래의 신이니 누가 어느 신이 어느 신 밑에서 굴종하거나 굴복하지 말라. 그래서 지금 현대사회는 복지가 발전하고 있잖아요. 내가 당장 굶어 죽게 되면 있는 자 앞에 가서 뭐예요? 내가 비굴해져야 되거든요. 굴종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한국 사회는 어때요? 내가 굶어서 죽지는 않죠, 여러분. 내가 굶어 죽게 되면 국가에서 사회보장으로 나에게 하다못해 굶어 죽지 않을 쌀이라든가 기본적인 생활비는 이렇게 공급해 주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아버지가 작업하신 것 중에서 인터넷이요. 정보 공유요. 왜 인간은 누가 누구 밑에 굴복하고 누가 누구 위에 군림할까요? 결국은 정보의 싸움이거든요. 정보가 많은 자가 인간의 인간 위에 군림하게 돼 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예요? 내가 부지런함만 하면 모든 정보를 다 공유할 수 있잖아요. 이것이 하늘아버지의 작업이라는 거죠. 이 조화요, 여러분. 이 너희들이 내가 조화를 부려서 생겨난 너희들은 조화롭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 천순인 한민족에게 하늘아버지는 무엇을 통해서, 우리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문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을까요? 자연의 놀이를 통해서. 시소요, 여러분. 널뛰기요. 그네요, 여러분. 왜 놀이터마다 이것이 있을까요? 바란스예요. 균형이에요, 여러분. 앙상블이에요. 평등이에요. 한 번은 내려갔으면 한 번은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무게를 맞추는 호흡을 맞춰야 둘 다 재미가 있어요. 시소 탈 때도 무거우면 내가 앞자리에 앉아야 되는 거고, 널뛰기 할 때도 뭐예요? 내가 무거우면 상대에게 중심점을 이동해서 밥을 더 많이 줘야만 나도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생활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일깨워 주셨던 거죠. 또 무엇이 있어요, 우리 민족이에요? 품앗이요, 여러분. 여러분 어렸을 때 시골에 사신 분 아실 거예요. 품앗이요. 내가 아저씨 집에 가서 일을 한번 하면 아저씨가 우리 집에 와서 일을 하죠. 근데 우리 아버지는 힘도 많고 일도 잘해요. 근데 저 아저씨는 힘도 없고 일도 잘 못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 아버지는 저 집에 가서 반나절 일하고 이 일 못하는 아저씨는 우리 집에 와서 한 하루 종일 일해야 되네. 아니었잖아요. 따지지 않았거든요.
그 힘은 누가 주신 거기 때문에 내가 아니고 하늘아버지가 주신 것임을 우리는 나도 모르게 알았던 거잖아요. 그리고 둘이에요. 함께 모여서 어려운 일을 해결하는 것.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하늘의 원리와 이치를 이 민족에게 무엇을 통해서 알려주셨나요? 둥그런 보름달이 뜬 날에 강강수월래 손에 손을 잡고 빙글빙글 돌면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자연 속에 모든 것이 들어있었어요. 우리 생활 속에 하늘도가 다 녹아 있었던 거거든요. 우리가 또 여러분, 이 조화를 통해서 무엇을 또 느끼고 갈까요? 지금 이 현대사회에서 우리에게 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영적인 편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맹목적이고 맹신적인 종교적인 신념이요. 불경만이 원리야. 성경만이 하늘아버지 말씀이야. 도경이 가장 차원이 높아. 도파, 내가 살아가는 것이 가장 하늘아버지의 새로운 말씀이야 라고 주장하고 매몰되어 있는 이 영적인 편식은요, 무엇을 가져와요? 영적인 영양 결핍을 나에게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내 인생이 병들어서 아프고 슬퍼지는 거예요. 매일매일이 괴로움과 고통의 연속인 것이죠. 우리는 지금 이 조화라는 단어 앞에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냐는 거죠. 나는 어떤 상대, 어떤 환경들에게 내가 일방적인 사랑을 해서 될까요? 상대가 원하지 않는데 내가 일방적으로 밀어넣으면서 그가 터지든 말든 갈라지든 내가 간섭하고 고집하고 집착해야 될까요? 여러분, 이 짝사랑이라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나를 힘들게 하나요? 얼마나 서로를 힘들게 하나요? 서로를 간섭하고 집착하고 또 내 주장대로 네가 움직여지게 바라기만 하고 이러한 것을 이제는 그쳐야 한다. 그것이 조화다라는 거죠. 사랑과 자비라는 것도 내가 일방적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기부하고 그것이 사랑 자비요? 착각하면 안 돼요.
정말 그들이 나의 사랑과 자비를 통해서 그가 영적인 성장이 일어났는지, 그가 마음에서 진정으로 나에게 안타까움, 간절하게 나에게 뭔가 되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일어났는지, 그들에게 그런 기회를 줘서 나에게 빚진 자가 아닌 아주 당당한 존재로서 그가 존재하게 했는지, 이런 것을 지금 반성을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끝으로요, 여러분. 하늘아버지 사랑이 조화가 이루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그 사랑에 내가 감흥을 해야 되죠. 내가 감사를 해야 되죠. 고마워야 해야 되죠. 그리고 하늘아버지가 남인가요? 하늘아버지가 조화를 부렸죠. 심심해서 뻥 터져버렸죠. 하늘아버지가 자신을 확인하고 싶어서. 그래서 내가 태어났거든요. 하늘아버지 조각인 내가 그 하늘아버지의 심정을 이해하고 다시 완성된 하늘아버지로 합쳐지는 그날까지 나는 뭐예요? 나에게로 완성해도 하늘아버지로 완성해야 되는데 그것은 무엇으로 갈 수 있나요? 나의 생각과 감정으로 갈 수 있나요? 물질이요. 이제 앞으로 몇십 년이면 없어질 이 육혼적인 생각과 감정으로 갈 수 있을까요? 썩어서 없어질 이 흙덩어리, 이 육신으로 하늘아버지 앞에 갈 수 있을까요? 본영 본존재가 깨어나야만 영원히 살아갈 이 하늘아버지 조각이 그대로 돌아가 있는 이 존재, 본영 본존재로 오늘 이 순간 이 찰나를 살아내야만 나는 대우주를 조화롭게 하고 대자연을 완성시킬 수 있고 하늘아버지로 온전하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요, 여러분, 어, 오늘 이 조화의 나눔이 도덕경 팔십일 장의 마무리일 수 있어요. 도덕경 팔십일 장에 다 들어있었잖아요, 여러분. 근간이 천부경인데 그것을 풀어놓은 것이 도덕경이었으며, 도덕경에는 설경, 성경, 불경, 코란, 어느 도파의 원리, 그들의 결의, 뭐 명상, 이 현실 세계에서 살아가야 하는 인간의 뭐예요? 생각과 마음과 행, 말, 이것의 실천, 방법, 인생 매뉴얼이 다 들어있었잖아요. 그것을 한마디로 하면 우리는 조화로운 존재, 나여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하늘아버지가 조화주인 것처럼 나 또한 하늘아버지 조각이니 나도 조화주로서, 창조주로서 그렇게 뭐예요? 나 자신은 물론 나의 육혼과 육신도 재창조를 하고 기르고 성장시켜야 하는 것이고 모든 만물도 그렇게 돌봐야 하는 것이 나의 존재라는 거죠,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 오늘 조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나눠봤거든요. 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